사띠는 나의 눈. 자각하다, 알아차리다, 관조하다는 말로 바꾸어지는 빨리어 사띠는 나의 눈입니다. 이 나가 문제입니다. 상식적, 철학적, 사상적, 종교적, 수행 전통적 맥락에 따라 이해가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는 에고적 자아나 자아의식에 선행하는 본연의 나, 참나, 영혼, 신성이나 본성, 불성의 의미로 쓰겠습니다. 여기 나는 나라는 존재의 본래 면목을 가리킵니다. 보는 만큼 안다는 말도 있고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도 있습니다. 눈으로 보고 눈으로 압니다. 그렇게 보면 눈은 세계로 통하는 창입니다. 눈은 나와 세계를 지각하고 인식하는 도구죠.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식이 달라지고 존재하는 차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가지의 눈, 즉 사만이 있다고 말하는 켄 윌버의 생각을 빌어보겠습니다. 감각의 눈, 이성의 눈, 관조의 눈이 그것입니다. 감각의 눈은 육안이라고도 합니다. 안, 이, 비, 설, 신, 오관을 지칭합니다. 다섯 개의 감각의 구멍을 통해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낍니다. 몸으로 본다는 뜻에서 육안입니다. 도롱뇽이 눈을 꿈뻑이며 환경을 지각하는 것도, 꿀벌이 십리 밖을 출입하는 능력도 다 이 감각의 눈을 통해서겠죠. 감각의 눈, 즉 육안은 땅의 성질을 따라 지극히 생태적입니다. 이성의 눈, 즉 심안은 마음의 눈입니다. 감각의 눈을 통해 들어온 지각적 인식 자료를 정보화하고 지식으로 만듭니다. 주로 사용하는 기능이 생각과 감정이죠. 언어적 개념이 주무기이고요. 이를 바탕으로 추측, 추리, 추론, 합리, 논리를 능기로 삼습니다. 지적, 문화예술적 능력이 주로 이성의 눈, 심안을 통해 개발되고 발휘됩니다. 심안은 지극히 인간적입니다. 사람이 사람일 수 있는 건 어찌 보면 이 심안 덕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관조의 눈은 영의 눈입니다. 영안은 불가에서 말하는 불안 또는 법안입니다. 깨달음의 눈, 진리의 눈이 그 뜻이죠. 사띠가 바로 그 영의 눈, 관조의 눈입니다. 사띠는 감각의 눈과 마음의 눈을 비춰주는 영적 안테나와 같습니다. 경험의 세계에서 작동되는 육안과 심안이 경험의 독에 중독되지 않도록 예방하고 치유하는 지혜의 등불입니다. 경험의 일미를 참되게 하는 백신이며 치료제입니다. 땅에서 하늘로 통하는 문묘함의 문입니다. 땅을 딛고 인간을 품어 하늘을 노닐게 하는 마법의 관문입니다. 지금 여기에 현존하게 하는 존재의 묘약입니다. 그리하여 관조의 눈, 영의 눈은 참본성의 눈입니다. 인간의 내재한 하늘의 눈입니다. 자각이고 현존이며 지금 이 순간에 나타나는 본연입니다. 꽃은 떨어지는 향기가 아름답습니다. 해는 지는 빛이 곱습니다. 노래는 목마친 가락이 묘합니다. 님은 떠날 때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습니다. 만해선사의 시구 일부를 따왔습니다. 감각의 눈으로 보는 꽃의 아름다움은 어떨까요? 만개했을 때겠죠? 향기와 빛깔 고운 것이 만개했을 때보다 좋을 순 없습니다. 육안의 눈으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꽃의 이름과 분류, 서식지, 생물학적 특성 등을 분석하여 나, 즉 인간의 이해를 중심으로 관찰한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꽃을 인식하고 감상하는 태도는 마음의 눈, 이성의 눈의 방식입니다. 꽃보다 꽃에 대한 개념이 지배적이고 되니 진짜 꽃, 있는 그대로의 꽃은 개념적 인식의 뒤란에 갇히고 맙니다. 꽃을 화단이나 화분에 가둬놓은 채 거기에 나의 마음도 같이 심어놓고서 이름표와 용도와 가격 라벨 속에다 꽃의 진실을 가두어버리는 꼴이라니 진짜 꽃이 억울하겠습니다.
그런데 선사시인은 한참 저버린 꽃의 미학을 노래하다니요. 육안이나 심안이 보지 못한 존재 그 자체의 한 맛을 즐깁니다. 관조의 눈으로 본 세계는 있는 그대로의 세계입니다. 에고 중심의 감각의 필터, 인식의 필터를 거치지 않아서 전도, 왜곡, 망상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마치 거울로 비추듯 할 테니까요. 지인의 마음씀은 거울 같다는 장자의 경구가 새롭습니다. 관조의 눈, 영의 눈, 나의 눈은 거울처럼 있는 그대로를 여과 없이 비추어 줍니다. 차 한 잔 마시게. 조주선사는 그의 큰 이름을 듣고 경향각지에서 몰려든 내방객들에게 그저 한마디 했습니다. 차 한 잔 마시게. 깨달음의 수행길에서 갈증을 느낀 고단한 수행자들에게 무심코 뱉는 듯한 이 한마디 말은 어떤 맛이었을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할 지경입니다. 값나가는 차를 대접하여 그들의 목마름을 풀어준 걸까요? 아니면 이 차의 성분과 내력을 분석하고 추론하여 과학적인 논문 한 편을 써보라는 뜻이었을까요? 차 한 잔 마시게는 이후 길 가는 자들의 심오한 화두로 자리 잡았습니다. 차의 미각도 논리적 이해도 아닌 지금 여기에 일미를 맛보라는 선사의 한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 그곳은 어디일까요? 육안을 잘 사용하라. 거짓되진 않을 것이다. 심안을 잘 사용하라. 바르게 될 것이다. 법안을 사용하라. 자유롭게 되리라. 사띠는 나의 눈입니다. 길 위에서 의지할 것은 오직 그것뿐.